바닥, 바닥 찍었어?
네, 잘 찍었어요.
자, 바닥 찍었지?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한 오 초 정도 바닥에서 기다려. 그러고 한번 이렇게 쑥 들어봐. 이때 만약에 오라는 무게가 느껴져. 만약에 그냥 가정했을 때 이 정도 무게가 느껴지다가 갑자기 더 무거워. 그러면 올라탄 거야. 그때 어떻게? 이렇게 팍 해서 이렇게 올리면 돼.
아, 네.
알았지?
네.
자, 이렇게. 어서오세요, 치타님.
벌써 잡았어요?
응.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봐봐. 됐어. 천천히. 다시, 다시. 그냥 바닥에 대고 있어. 바닥을 잘 찍고 있어야 돼, 쭈꾸미는. 떠 있다는 느낌이 나면 안 돼. 바닥을 툭, 이게 툭툭툭툭 하지? 이러다가 갑자기 무거워진다고. <laughs> 나와요? 오케이. 바닥 쿵 하지?
네.
좀 기다려, 거기서. 바닥 쿵 하면 좀 기다려. 샤. 야, 땀에 맛있는 사이즈 나온다. 잡았어? 어? 잡았어? 아이고. 아, 근데 바람이 너무 세다.
피했어요?
아,
방금 피했.
담가보세요. 조가가 바뀌었다. <laughs> 자. 오! <laughs> 어서와요. 아따, 맛있는 사이즈 나온다. 맛있는 사이즈, 맛있는 사이즈 나와. 너무 빨리 올렸다 내렸다 하지 마. 어, 천천히. 그렇지. 한번 올렸지? 살짝만 올려봐도 돼. 자, 자, 아니야. 바닥에 머무르는 시간이 좀 길어야 돼. 한 오 초 정도. 바닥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이, 물고기 잡는 것처럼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가 아니야. 바닥에 어느 정도 머물러 줘야 돼. 쭈꾸미네. 아, 사이즈 좋다. <clears throat> 우. 배 그늘막이랑 다 돼 있어서 낚시하기는 진짜 좋아요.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여기 좋네, 포인트 아빠. 포인트 좋네. <laughs> 포인트 좋네. 사이즈가 맛있어.
오, 나이스. 지금 맹 혼자만 잡고 계셔요.
잘못됐는데? 아, 근데 이거 무슨.
레이저 좀 큰 거에 타는구나, 애들이. <coughs>
어, 잡았다.
어, 잡았다! 어, 잡았다!
근데 아빠 거를 멈췄어. 어, 나이스.
<laughs> 어허, 잡았어!
아.
승우, 승우 잡았어. <laughs> 어, 승우. 쭈라면? 쭈라면으로 해드려요? 나와봐. 들어가.
다 넣는 거야? <laughs>
<laughs>
정말 안 넣네.
쭈, 이게 쭈라면이지. 이게 쭈라면이지.
야, 승우.
쭈라면 별거 있나?
어, 맞다.
갑이 안 나와, 갑이 안 나와. 갑이 없어, 갑이 없어. 우와. 쭈꾸미, 라면, 쭈라면. 나이스!
아, 여기다 바로 넣어줘. <laughs>
<laughs> 진짜 잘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무 까불, 빨리 안 돼. 좋았어! 한번 비춰줘!
아빠도 왔.
한번 비춰줘! 촤! 하하하. 이게 낚시입니다. 한번 해줘.
야, 누나다, 누나.
이게 낚시입니다. 한번 해줘.
이게 낚시입니다.
그렇지. 어.
어, 다 온다, 다 온다.
그렇지. 됐어. 아, 봐봐.
야, 이거 낙지다.
자, 기다려. 야, 담궈 다시. 어허, 잘해.
삼촌 잡았.
잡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뭐야? 엄청나네.
승우야, 이거 좀 넣어줄래? 어이.
오, 올랐다.
어허.
이거 좀 넣어줄래?
나이스, 나이스. 여기 앞에 한번 보여줘.
저 카메라에.
짜잔. <laughs> 잘했어. 아빠 보고 담궈달라고 해, 거기.
후킹을 해야지, 후킹을. 늦었어, 늦었어.
아까 했어야 돼.
아까 처음 딱 후킹해. 처음에 딱 후킹해야지. 아, 빠, 빠졌지?
아, 빠졌어.
그래, 후킹을 해야 된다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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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냥 올려.
다시 한 거. 후킹을 해야지. 봐봐. 바닥에서 무게감 느껴졌을 때 어떻게? 팍! 그렇지. 그러고 감는 거야.
어.
라면 먹으러 왔다가 포인트 찾았네? <laughs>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전엔 별로야. 예전, 예전 별로야. 더블 히트? 오, 잘하는데? 야, 소질 있는데? 더블 히트? 야, 한번 싹 보여줘. 더블 히트. 뼈삼 족합니다. 잘하는구만. 역시 조기 교육이 중요해. 어, 기다려봐. 소질 있는데? <laughs> Twerking 한번 해줘. <laughs> 나이스! 잘 나오네. 잘 나오네요. 벌써? 오호!
야, 쌍벌이야. 이런 게 쌍벌이야, 승우야.
아, 쌍거리.
야, 승우야, 이런 거 봤냐? 봤냐고, 이런 거.
아, 빠졌어.
빠졌어? 후킹은 짧고 강하게. 나이스!
아유, 승우.
오, 또 더블 히트.
야, 한유라, 빨리.
<clears throat>
여기야, 빨리. 들었다 놨다 해야지, 들었다 놨다.
더블 히트.
아. <laughs> 들었다 놨다.
좋아.
어우.
오.
봐봐, 너무 끝까지 감지 말랐지, 아빠가?
<laughs> 오, 좋아.
어?
와, 뭐야. 야, 백 개 하겠는데, 혼자? 난리 났는데? <laughs>
좀 늦게, 그렇지. 어.
너 삼촌 따라다니지 안 되겠다.
좋아, 좋아.
<laughs> 오, 잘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로 뒤집으면 되는 거야. 봤지? 이따가 할 때, 꽉 낀, 꽉 낀, 꽉 잡은 거 아니면은 그렇게 하면 돼.
아빠, 승우 형아.
오케이, 좋았어. 좋아. 잡, 오케이. <laughs>
어, 누워있어. 들었으면 멀미나네.
담궈, 담궈, 괜찮아. 어, 안 걸려, 안 걸려. 오, 잘하는데. 맨날 쭈꾸미 낚시 가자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잘하는구만. 야, 그치, 로드 꽂고.
형 아까 잡은 거 한 절반은
애기를, 애기를 잡아, 애기를. 미끼, 미끼, 미끼를 잡고 뒤집어. 뒤집어, 뒤로.
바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거꾸로.
세워. 머리를 다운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봐봐. 대가리를 잡고, 이렇게 밀면 돼. 응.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애기가 멀미해가지고. 정리합시다. 저희가 뭐, 마리수 막, 야, 우리 백 마리 찍어야 돼, 이백 마리 찍어야 돼, 그런 낚시가 아니고, 그냥 쭈꾸미 라면 한번 끓여 먹고, 집에서 이제 샤브샤브 해 먹을 거 잡으면은, 뭐, 요 정도면 만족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방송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잘 찍- 열심히 찍고 나한테 왜?
어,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laughs>
야, 조용히 해. 동영상 찍어.
아니, 팍팍 끌어가 오면.